7번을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시험 기간이기도 해서 이거 5번하고 6번 먼저 설명드리고 그 다음 7번으로 갑시다. limit 시그마 문제죠. limit 시그마 문제는 정적분과 급수 그 파트에 들어가 있지. 그래서 limit 시그마 나오면 요거는 integral로 바꾸는 그 문제라는 거. 예. 그리고 n분의 k가 있으면 그거를 x로 이렇게 치환한다 이거지. 그리고 곱하기 n분의 상수가 꼭 있어야 되는 거야. N분의 상수는 직사각형에서 가로의 길이를 의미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n분의 k 있어. 괜찮아. 여기도 n제곱분의 k제곱이니까 이것도 n분의 k의 제곱. 그죠? 괜찮아. 근데 여기에 n제곱분의 k가 있어. n분의 k가 있어야 되는데. 그치? 여기서 n분의 1을 빼내는 거지. 예, 풀어봐서 알죠? 자, 그러면 분모는 n분의 k의 제곱. 나중에 이거 x로 치환할 거예요. 그 다음에 2 곱하기 n분의 k. 그 다음에 플러스 1분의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도 n분의 1 밖으로 뺀다 그랬지. 분자 n분의 k 플러스 n분의 1 밖으로 뺐으니까 1이 되는 거지. 그쵸. 곱하기 n분의 1 밖으로 뺐다. 이렇게 가로 세로 됐지. 이렇게 해놓고 n분의 k 있죠? N분의 k를 x라고 이렇게 치환. 정확하게 말하면 아직까지는 integral 쓰면 안 되는 거죠. 예, 여기에는 integral이 오면 안 되고 아직까지는 limit 시그마가 오는 게 맞아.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integral로 바뀐다는 얘기죠. 이렇게. 자, n분의 k를 x로 치환했어. 그럼 얘는 integral. Limit 시그마 문제는 정적분과 급수라고 해서 integral로 바꾸는 거야. 그래서 x가 n분의 k니까 fx는 x제곱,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보이냐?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완전 제곱식이지. 얘는 x 플러스 1 전체의 제곱이고요. 분자도 x 플러스 1인 거지. 이렇게. 결과적으로 약분돼서 x 플러스 1분의 1을 적분해라가 되는 거야. 일단은. 이렇게. 그리고 n분의 k가 x이기 때문에 x의 범위는 0부터 움직인다 그랬죠? 이렇게. 그리고 k가 n까지 간다 그랬지. 이거 어떨 때는 2n까지로도 나와요. 여기가 n까지면은 n분의 n이니까 x가 1까지 가는 게 맞는데 여기가 가끔씩 2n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2n이라면은 여기가 2까지가 되는 거지. 근데 지금은 n까지이기 때문에 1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그리고 움직임이 이제 n분의 k니까 n분의 1칸씩 움직이니까 딱 맞아 떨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답은 이제 x 플러스 1분의 1을 적분해라가 문제가 됐던 거고, X 플러스 1분의 1 적분하면은 lnx죠. ln x 플러스 1 정확하게 절대값 x 플러스 1 이렇게 들어가고 그거를 0부터 1까지 적분해주면 된다 이거지. 이렇게 x에다가 1 집어넣으면은 ln 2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0 집어넣으면은 ln 1이니까 0이 되는 거죠. 예, 답은 ln 2가 되겠네. 보기 중에 답은 1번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게 시험 범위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거의 나오는 거죠. 연습 많이 해보시고 요거랑 관련된 문제를 많이 푸셔야 돼요. 다음에 6번 갑시다. 어차피 시험 대비니까 한 번씩 해봐야겠지, 그지? 음함수죠? 음함수 위에 점 1,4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가 dx분의 dy지. 어떨 때는 dx분의 dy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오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 거죠. 음함수의 미분법. 곱의 미분이에요. 앞에 있는 x 미분할 때는 그냥 평상시처럼 1, 그 다음에 뒤에 곱하기 y는 그대로 이렇게. 이번에는 앞에 있는 x 그대로, 뒤에 있는 y 미분할 때는 똑같이 y에 대해서 미분하는 대신에 dx분의 dy 혹은 y'을 이렇게 곱해주는 거라 그랬어. 됐죠? 다음에 루트 y는 y의 2분의 1제곱이기 때문에 2 루트 y분의 1이었죠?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니까. 그 다음에 y를 미분한 거기 때문에 뒤에다가 y' 꼭 붙여주시고 이렇게 상수 미분하면 0인 거지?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요? dx분의 dy가 y'이지? 요거를 x에다가 1 집어넣고 y에다가 4 집어넣고 y'을 구하란 얘기였죠? x에다가 1, y에다가 4, 다음에 y에다가 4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4 더하기 다음에 1 곱하기 y', y' 그대로 쓰면 되죠? y' 다음 플러스 루트 4는 2니까 2 곱하기 2분의 1, 4분의 1 y'이죠? 는 0이 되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4분의 5y'이지? 4분의 5y'이 마이너스 4가 되는 거고 양변에 5분의 4만 곱해주면 되겠네요. 따라서 y'은 마이너스 5분의 16 이 됨을 알 수 있는 거고, 예, 보기 중에 답은 3번이 되는 거예요. 됐어. 이제 7번 갑시다. 도함수의 활용 문제인데 fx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야. 3차 함수인데 역함수가 존재한대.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1대1 대응인 거 맞죠? 역함수가 존재하고, 즉 1대1 대응이고, 예, 거기다가 gx가 fx의 역함수 f inverse x예요.
근데 역함수의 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데, 이 값이 존재하지 않는데, 근데 해보면 요게 g prime b인 걸 알고 있죠. G prime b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gx가 x equal b에서 미분이 불가능한 거죠. 존재하지 않는다. 그게 어디냐 이거지. 그 b를 찾아가지고 계산해봐라. 이게 문제야. 그럼 다시 fx는 일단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1대1 대응이에요. 1대1 대응이니까 이런 모양이 되면 안 되는 거지. 그렇죠? 무조건 올라가기만 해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거나 그냥 쫙 올라가거나 다 1대1 대응이지? Fx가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결국은 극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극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는 f prime x를 계산했을 때 는 0. 그렇죠? f'이 0이 나오는 게 두 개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죠? 일단 계산 먼저 해볼게요. F'x는 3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a, 이 값이 얼마가 나오는 거야? 0이 나오는 거지. 이거 착각해가지고 1대1 대응이 돼야 돼. 그러면 그 값을 가지면 안 돼. 맞는 말이야. 그 값을 가지면 안 되니까 f'이 0이 나오면 안 돼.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지면 안 돼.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돼. 이러면 틀리는 거야. 아시겠어요? 판별식이 0보다 작아서 아예 근이 없어도 되고, 얘는 지금 이걸 말하는 거지. 그렇죠? 얘는 이걸 말하는 거야. 또는 중근을 가져. 판별식이 0이어서 요런 느낌이어도 1대1 대응인 게 맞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 값을 갖지 않는다는 거. 그거는 무조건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건 아니고, 요것도 극값 같지 않고 요것도 극값 같지 않고 요것도 1대1 대응이고 요것도 1대1 대응이고. 맞지? 그러니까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또는 극값을 갖지 않기 위해서는 판별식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맞는 표현이라는 거야. 됐죠? 짝수차의 판별식 쓰면 되는 거지? 4분의 d 6의 제곱 36 마이너스 ac 3a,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됐죠? 그러면 이런 모양 혹은 이런 모양이 나와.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모양 나왔다고 쳐봐. 요거 이렇게 갖고 와볼까요? 요렇게 됐어. 그리고 이게 fx의 그래프야. 역함수는 y equal x 대칭이죠. Y equal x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생겨먹은 fx를 대칭 이렇게 그려주면 된 거죠. 요게 이제 y equal gx야.
대칭이 되게 그림을 그렸어. 근데 조건에서 뭐라고 했냐면 미분이 불가능한 데가 존재한다 그랬거든. 그죠? 미분이 불가능한 데가 존재한다 그랬지. 근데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면 미분이 불가능한 데가 존재하나요? 그치? 다 미분 가능하잖아. 그죠? 미분이 불가능한 데가 존재하지 않아. 다 미분 가능이야. gx가 미분이 불가능한 곳이 존재한다 그랬거든. 아, 그래서 생각의 전개가 아, 요게 그려지면 안 되는 거구나. 그럼 이게 그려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만약에 fx가 요런 모양이에요. 요런 모양이어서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되는 부분이 존재한다고 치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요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죠? fx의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어서 어딘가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나왔다면은 그 그래프를 y equal x 중심으로 대칭 이 되게 그림을 그린 게 역함수인데 이 그래프를 대칭을 시키면 모양 자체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됐던 그 지점을 y equal x를 중심으로 대칭시키면은 이렇게 이동이 될 건데, 물론 지금 파란색 요 그래프가 gx의 그래프예요. 역함수의 그래프. 이렇게 되는데 이 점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y축이랑 평행해. 그죠? 이렇게 세로선이란 얘기야. 그치? 근데 우리가 가로선은 기울기가 0이라고 하지만 세로선은 기울기가 없다고 말하잖아. 그쵸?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을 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림이 얘가 아니고 이 그림이 나왔어야 된다. 이거 얘기하는 거야. 그럼 결국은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되는 부분이 하나 존재하는 거니까 아, 결국은 판별식이 0이 됐어야만 했다가 되는 거지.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무조건 이런 모양이고, 판별식이 0보다 다시 0보다 작으면 이거 0이 되면 이 그림인 거지. 이 그림이 돼야 되니까 판별식이 0이 됐어야만 했다가 되는 거야. 이 판별식이 는 0으로 바뀌는 거죠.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36-3a가 0이 되니까 a 값이 12가 되는 거야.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되니까요. 이렇게 됐던 거야. 됐죠? 그럼 다시 a 대신에 12를 넣고 그리고 계산을 해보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럼 fx는 여기 플러스 12x 더하기 10이 되는 거고 f'으로 가볼까요? 자, 여기가 f'이었지. A가 12가 되고 f'x를 다시 쓰면은 이제 어디에서 이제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나오는지 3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10이지. 3으로 묶어줄 수 있죠. 3으로 묶어주면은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지. 완전 제곱식이지.
뭐의 제곱이야? 네, x 플러스 2의 제곱이죠. 이 값이 빵이 되는 그 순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 된다 이거지. 됐지? 그럼 다시 요 점이 마이너스 2, 머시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 y좌표를 찾으면 되는 거고 다시 fx로 가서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해주면 된다 이거죠. 됐어요? 네, 그래서 a가 아까 12였지? 이렇게 놓고 여기 쪽에다가 f-2 구해볼게요. 마이너스 2의 세제곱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 6, 4, 24, 24. 12 곱하기 마이너스 2를 해도 마이너스 24 플러스 10 이렇게 나오네. 24, 24 지워지는 거고요. 10에서 8 빼면은 2가 나오는 거지. 이렇게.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더니 2가 나와. 마이너스 2,2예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다시 그 점을 y는 x 대칭시키면 대응되는 점이 나오는 거지. 요 점은 2, 마이너스 2라고 해주는 게 맞는 거죠. 근데 문제가 뭐였어? gx가 b에서 미분 가능하다. gx가 어디에서 미분이 불가능한 거죠. gx가 어디에서 미분이 불가능한지를 물어본 거기 때문에 그 어디에서는 마이너스 2가 아니고 플러스 2가 된다 이거야. 됐죠? 미분 계수가 gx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b가 2가 나왔던 거고. 그죠? 그럼 다시 문제로 가서 60 곱하기 g' b 플러스 1. b가 2니까 g' 3 물어본 거지? 그럼 g' 3이 얼마냐? 이렇게 된 거고 얘는 역함수의 미분이기 때문에 다시 역함수를 구하려고 하면 안 돼. f' 분의 1 이렇게 요령대로만 가면 된다 그랬죠? 이렇게 g' 3은 f' 분의 1 써놓고 여기가 3이니까 얘도 3이야? 아니지. 3이 아니고 fx에다가 뭔가를 넣었을 때 3이 나오는 걸 찾으라고 했죠. 그쵸? x에다가 뭔가를 넣었을 때 3이 나오는 걸 찾아서 그 숫자를 넣으면 된다 그랬어. 됐죠? 근데 그 3이 나오는 거를 찾는 게 어렵지가 않다 그랬지. 0, 뭐 1, 뭐 마이너스 1, 뭐 그 정도에서만 나와요. 그래서 이 값이 3이 나오는 거를 x에다가 이제 뭔가를 집어넣어서 찾으면 되는 거고, 해보시면 여기 지금 계수들이 다 플러스잖아. 다 플러스인데 여기 12x도 있고 10도 있고 그런데 1 집어넣을 거예요? 1 집어넣으면 12 더하기 10, 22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마이너스 1 같은 걸 넣어주면 되죠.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이쪽에 써볼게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6, 그다음 마이너스 12, 플러스 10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럼 16 빼기 13이니까 아, 실제로 3이 나오는 거네. 이렇게. 그러니까 실제로 찾는 거는 쉬운 숫자가 나오는 거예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더니 3이 나왔어. 아, 그러니까 g prime 3은 f prime 마이너스 1분의 1이 되는 거야. 요 값을 이제 구하면 되죠. 그럼 다시 f prime으로 가서 f prime x가 여기 구해져 있죠? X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3 곱하기 1이니까 3이 되는 거죠. 3분의 1이 되는 거고 끝까지. 문제는 뭐였어? 60 곱하기가 이제 문제였기 때문에 60 곱하기 3분의 1이 돼가지고 답은 이제 20이 되는 거겠지. 정답은 20이 되는 거야. 됐지? 여기까지 정리해 봅시다.